와저노. 어? 햇님, 먹을 말랐노? 개안나.
뭐, 안 괜찮다. 조금 전 동생 성호 앞에선
어디서 나대고 아리고. 여가 니 집이가. 니 또 축구하러 나타나면 그때 죽는다.
언제나 멋진 형이고 싶은 준호.
햇님, 싸운다. 햇님아가 진나.
형님이 지고 댕기는 거 봤나?
풍족하진 않지만 행복한 두 형제.
니 떡볶이 물래?
어, 진짜? 아니다. 아저씨 떡볶이 주세요.
뭐야 이 흐름. 준호와 성호의 엄마는 조금 철이 없습니다. 오히려 준호가 집안에 가장같이 의젓하죠. 그래도 아이들을 사랑하는 준호, 성호의 엄마.
우리 새끼.
아, 왜 엄마 안 깨웠어?
준호는 가장 먼저 일어나고 밥도 합니다.
너만 일어날 게 있어?
동생도 케어하죠.
일어나라.
근데 눈이 안 떠지노.
엄마 밥 먹는데.
행복한 그들의 앞에 준호 엄마의 전남편의 부인이 찾아옵니다.
저기 얘기 좀 하죠.
찰진 싸대기가 오고 간 뒤에 두 사람은 트럭에 치여 그만 중상을 입게 됩니다.
김미진 씨 보호자분.
제가 남편입니다.
그런데
장선미 씨 보호자분.
준호 엄마의 전남편이죠.
장선미 보호자도 접니다.
어, 아빠.
동생 성호의 아빠입니다. 근데 준호의 아빠는 아닙니다.
아빠, 얘 누구야? 아빠 보고 자기 아빠래. 아빠, 우리 아빠다 이가.
이 둘은 엄마가 다른 아빠가 같은 남매이고요.
나랑 같이 사니까 내 아빠거든.
준호와 성호도 아빠가 다릅니다.
우리 아빠다, 우리 아빠. 우리 놀러가나?
그렇게 성호만 맡게 된 강원재.
성호야, 우리 이사 가는 거야.
그럼 아빠랑 같이 사는
준호는 원재랑 상관없죠.
이제 아빠랑 같이 사는 거야.
형님은 집 안 챙기나?
형은 이따가 나중에 여기 다 정리하고 그리고 나중에 올 거야. 알았지?
아, 햇님 빨리 와야 된대. 알겠지?
아니야.
그렇게 혼자 남겨진 준호, 그리고 친구들인 줄 알았는데
준호야.
그건 네가 해야지.
준호 잘하나?
좀 하네.
계산을 맡겨버리고 도망가 버립니다.
오. 나 계산은 정말 다 할 거예요.
아,
그래, 와 찾아왔는데.
준호의 친아빠.
찾아오면 안 되나?
찾아오고 그러지 마. 왜 들어가?
나 배고프다. 밥 같이 먹자.
다음에 먹자.
친아들과 밥도 먹어주지 않는
아빠!
내 엄마한테 사달라 그래.
자격 미달의 생부였죠. 그의 유일한 희망이었던 어머니.
햇님아! 햇님아 안 오고 내가 얼마나 기다린 줄 아나? 근데 이거
어느덧 친해져 있는 지영과 성호.
얘들아,
형님아, 울고 오니? 울고 많은데 알겠지?
준호는 사무치는 외로움을 느낍니다. 농심 너구리를 먹고 있는 준호. 그런데 풀 버버리로 무장한
형님아, 왜 안 오노?
성호가 찾아옵니다.
우짜 찾아왔노?
내도 살거든. 네, 이거 좋았다. 내 집에서 맛있는 거 혼자 먹으니까 맛있나? 형님이 안 걸 맞죠? 혼자 많이 먹으려고 주인학교였네.
동생의 순수함이 준호를 한번 웃게 해줍니다. 그리고 원재가 성호를 데리러 왔습니다.
우리 집에 가자.
형님 가야지. 햄 안 가면 내도 안 갈 기다. 형이랑 같이 갈 기다. 같이 가자.
꾹 참는 준호.
가라. 빨리 가라.
가지마.
같이 가자.
원재는 이 아이를 보살피기로 합니다.
짐 챙겨라. 짐 챙기라고. 너도 같이 가자.
형님아, 같이 TV 보자.
너무 차이나는 두 집안.
Hello, teacher.
피 한 방울 안 섞인 동생의 아버지의 집에 얹혀 사는 것이 영 불편한 준호. 그리고 그걸 눈치챈 원재가 먼저 손을 내밉니다.
이거 갖고 가서 먹어.
거기 공기 들어있어. 철이 일찍 든 준호는 원재를 도와 집안 살림을 살뜰히 챙깁니다. 감동 감동?
Oh yeah, 내가 이겼다.
으쓱?
어.
혹시 내일 애들 그 유치원에 좀 데려다 줄 수 있어?
내일 소풍 가는 날인데요.
뭐 스프?
헐, 걸렸다.
나도.
안 돼! 정신이 붕괴될 것 같아. 아, 예. 그렇게 아빠 다르고 엄마 다른 동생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준호.
사진 찍자 우리.
그리고 이렇게 아이들이 사이좋게 노는 모습을 원재도 좋아합니다. 그런데
낸 사회복지과 직원인데 네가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지금 서류상으로 혼자로 돼 있다. 뭐 나이가 있으니까 고아원 이런 데는 아니고 우리 시설에서 같이 지내야 되는데 뭐 네가 또 혼자고 하니까.
아, 저...
어머니의 사망 소식과 함께
오빠! 햇님아!
보호시설에 맡겨질 운명에 처한 준호. 엎친 데 덮친 격으로
누구세요?
이모!
지영아. 친구들이야?
피도 안 섞인 전부인의 애까지 돌보는 원재를 보며 처형은 압박을 가합니다.
암만 생각해도 미진이 깨어나기 전에 내 보내는 게.
시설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준호는 친아버지를 찾아갔지만 이미 어디론가 떠나버린 뒤였죠. 남은 건 아저씨, 원재뿐이었습니다.
이게 내가 할 게 아닌 것 같은데.
아저씨.
어?
절박한 준호.
저도 할 수 있어요.
뭐라도 해보이려 합니다. 원재의 딸 지영이는 빨리 준호 오빠와 들어오라고 하죠. 그렇게 그들은 어렵사리 가족이 되는 듯 보였습니다.
<laughs>
그러나 준호를 끈덕지게 괴롭혔던 양아치들이 다시 준호 앞에 나타납니다.
우리가 니 좀 도와줄게. 야, 잘 물게.
하지만 이 가게는 아저씨의 가게.
간다.
계산해야 된다.
우리끼리 와 이라노. 아, 근데 내 지금 돈이 없다.
그럼 경찰서를 가야지.
그럼 물건 다시 도.
니 돌았나?
돈도.
절대.
돈 달라고!
아저씨의 돈은
돌았나, 이씨. 야.
돈 달라고 돈! 돈 내놔란 말이다 돈!
빼앗길 수 없어!
우리 계속 이렇게 같이 있으면 좋겠다.
그치, 같이 있다 이거. 그래, 우리 같이 있는데. 오빠 바보 아이가? 바보 아이가?
아저씨, 같이 살고 싶어.
한 소년의 아주 아주 작은 소원. 홈. 내 집, 내 가족, 내 동생, 내 엄마, 그리고 아빠. 이 작은 것들이 한 소년에겐 너무도 과분한 소원이고 바람이었습니다. 영화는 허구이지만 현실에는 또 다른 그리고 수많은 준호들이 있습니다. 내 집에서 내 가족들과 있다는 것은 아주 큰 행복입니다. IPTV, 케이블 TV, 온라인 VOD에서 즉시 홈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예술 독립영화를 찾는 즐거움, 고몽 히든픽처스에서 함께합니다.